안녕하세요. nuego입니다. 지금 그림은 특별한 어떤 뭐 사진을 보고 그리거나 그러는 게 아니라 제가 그냥 낙서처럼 그리게 된 그림입니다. 음, 누워있는 모습이 자연스럽게 좀 연상이 되는데 그냥 그걸 의도한 건 그리, 의도하고 그린 건 아니지만은 그냥 그리다 보면은 그냥 그렇게 보여지길래 그 방향으로 몰고 나갑니다. 뭐 낙서의 묘미는 거, 그런 곳에 있다고 보는데요. 특별한 목표 없이 그리다가 좀 잘 그려지면은 계속 그냥 멈추지 않고 그려지게 되는 그 시기가 좀 있거든요. 그런 그림은 좀 제가 좀 더 애착이 가고 어, 잘 그려질 때가 많습니다. 잘 그려진다는 게 이렇게 정교하게 예쁘게 멋있게 그려지는 게 아니라 그냥 제 스타일대로 어, 제가 그려가는 방식대로 그림이 그려질 때가 있는데 그렇게 그려지는 예인 것 같습니다. 지금 그림은. 그래서 좀 거칠지만은 저는 개인적으로 마음에 들고 이 모습과 유사한 그림이 사실은 있긴 있습니다. 제가 가장 좋아하는 그림 중에 하나인데 지금 보시는 한스 홀바인의 죽은 그리스도의 모습입니다. 예수님을 정말 인간이 죽은 것 같이 그려놨거든요. 르네상스 화가인데 그때는 이렇게 그리면은 어쩌게 되면 좀 손가락질을 받을 만한 그림인데요. 어, 홀바인은 이렇게 그렸습니다. 독일 르네상스 화가이고요. 어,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굉장히 유명한 화가입니다. 이 그림보다 더 유명한 거는 그 대사들이라는 그림이 있어요. 한스 홀바인의 대사들인데 형제의 그림이고 이 디테일들의 완성도가 어마어마하게 높습니다. 그리고 르네상스 그림은 이렇게 모든 디테일이 다 정확하게 그려져 있습니다. 어, 이유는 그 디테일들에마다 상징이 숨어 있는 경우가 많이 있거든요. 아무래도 종교, 신화 이런 거를 바탕으로 그리다 보니까 뭔가 다른 이 사람이 누구, 누구다라는 상징을 좀 보여주려면은 상징물이 필요합니다. 그래서 이제 신화 그림에도 그런 게 많이 들어가고 종교 그림에도 왕왕 들어가지만은 종교는 스토리텔링이 있다 보니까 어, 좀 적긴 해도 그런 게 있습니다. 뭐 한스 홀바인의 그림도 뭐 많지, 많이 있지만은 누워있는 그림 중에는 뭐 유명한 그림이 좀 있죠. 여러분들도 잘 아실만한 이런 오필리아, 존 에버렛 멀레이라고 이 화가 그린 오필리아 굉장히 유명한 그림입니다. 정밀하죠, 그림이. 그리고 뭐 또, 또 있는데 이건 제가 개인적으로 좋아하고 유명한 그림도 아니지만은 존 윌리엄 워터하우스라고 그 그림을 아주 잘 그리는 화가입니다. 그냥 그 그림 중에 이제 성녀 아우렐리아의 순교라고 이 구도도 참 멋있고요. 이런 구도로 된 그림을 본 적이 없어서 제가 되게 좋아합니다. 그리고 그림 자체는 되게 멋있어요.
뭐 제 취향을 뭐 말씀드리는 것 뿐이고 그냥 뭐 그림 그리다 보면은 아무래도 이제 제 취향에 좀 어울리는 거가 뭔지를 모르고 그냥 그릴 때가 많은데 저도 제, 제가 취향이 없습니다. 다 뭐 그림 그린 거 다 좋아하고요. 그런데 제가 좀 유독 관심 있게 보는 그림들이 보면은 어, 종교화나 이런 성화가 좀 은근히 많습니다. 그래가지고 많이 보게 된 것 같아요, 그냥. 그리고 뭐 서양 미술은 거의 대부분 현대 미술로 오기 전까지만 하더라도 성화가 대부분이잖아요. 신화나. 그, 그 주제는 그렇기 때문에 재밌습니다. 그 가만히 보고 있으면은 현대 미술도 물론 재밌는데 그래서 이대로 그냥 사람처럼 계속 그리다가 너무 길어질 것 같아서 지금처럼 마무리를 해버렸습니다. 뭐 이렇게 하면은 사람인지 아닌지 약간 뭐 좀 헷갈릴 수도 있죠. 그래서 좀 괜히 그냥 민망해서 진짜 사람이 죽은 것처럼 뭐 보이지도 않았지만은 어, 어떻게 보면은 이렇게 사람이 아닌 것처럼 마무리하는 것도 재밌을 것 같아가지고 옆에 그냥 조그만 소인을 좀 그려봤습니다. 이게 이제 진짜 사람인지 아닌지 모르고 이게 낙서의 묘미인 것 같아요. 제가 이제 하다 보면 제가 낙서를 그릴 때는 좀 그림이 제, 제가 봐도 좀, 어, 자연스러운 그림들이 많은 게 그냥 이런 아이디어들을 그냥 막 넣어도 상관이 없는데 보고 그리면 똑같이 그려야 된다라는 그 스트레스 때문에 좀 오히려 어, 좀 자유로운 아이디어가 안 나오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저는 이렇게, 이렇게 낙서한 거가 더 재밌는 것 같습니다. 뭐 좀 심심해서 손 하나만 더 그리고 어, 마무리를 하겠습니다. 그냥 상상으로 그리는 거니까 편하게 그리는 게 더 좋고, 어, 시청하시는 분들도 그림을 그리시고 싶으신 분들은 보고 그리는 것보다 낙서를 좀 하는 거를 추천드립니다. 그게 도움이 많이 됩니다. 부분 부분 마무리를 하고 정리하겠습니다. 시청해 주셔서 너무 고맙습니다.